자, 147쪽에 977번입니다. 977번. 문제를 읽어보자면 거리가 10km인 마라톤 코스를 어떤 참가자가 처음에 4km 구간까지는, 처음 4km 구간은 얼마? 시속 8km. 시속 8km. 그 다음에 이후 1km를 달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바로 전 1km를 달리는데 걸리는 시간보다 10%씩 증가. 시간이 10%씩 증가. 이후 1km마다 시간이 10% 증가한다는 얘기예요. 시간이 10%. 그랬을 때 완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총 완주 시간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. 참고로 1.1의 6제곱은 1.8로 계산한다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. 자, 그럼 이걸 조금 이제 설명을 해보자면, 자, 여기가 출발 위치라고 해봅시다. 여기가 골인 위치입니다. 총 10km예요. 근데 처음 4km는, 여기까지 처음 4km까지는 시속 8km. 그럼 총 얼마 걸린 거예요? 총 30분이 걸렸습니다. 총 30분. 그리고 이후 1km씩 갔을 때 이 전 시간보다 여기 3km부터 4km 사이보다 시간이 얼마? 10%씩 증가했다는 소리예요. 시간이 증가했다는 소리입니다. 맞죠? 참고로 시간은 자, 0에서 4km까지는 총 30분이 걸렸습니다. 일정한 속도로 갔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시간은 키로당 얼마? 7.5분이 걸렸어요. 7.5분. 시간 단위로 따지자면 8분의 1시간 정도 걸렸던 얘기죠. 8분의 1시간. 그런데 이 다음 시간인 4에서 5km는 이 7.5분에다가 얼마? 10%가 더 걸렸으니까 1.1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5에서 6km는 이 7.5에다가 1.1 했던 여기에다가도 1.1을 더 곱하게 돼요. 맞죠? 6에서 7은 똑같고 1.1에 세제곱이 되는 거고 7에서 8, 그 다음에 8에서 9, 9에서 10 이렇게 있을 건데 마지막에 해당하는 9에서 10은 7.5분에다가 1.1에 3제곱, 4제곱, 5제곱, 6제곱으로 끝나게 되는 상황인 거죠. 결론적으로 따지면 여기도 이렇게 뭐 있겠고, 그럼 이거에 대한 총 시간을 구하는 건데 우리는 자, 별개로 생각합시다. 뭘 별개로 생각하느냐? 0에서 4km 사이에 30분은 30분이고 요 나머지 4에서 10km까지 걸린 시간만 따로 계산을 하겠다는 소리입니다. 그렇다면 30분 더하기 분 단위로 따질게요. 그리고 객관식 문제인데 몇 시간 몇 분인데 분 단위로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시간으로 따지겠습니다. 자, 1.1이 공비입니다. 빼기 1이고요. 처음은 7.5에 1.1 이게 초항이고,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? 1.1에 6제곱 빼기 1 이렇게 주어지겠네요. 근데 1.1에 6제곱은 1.8로 계산을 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1.8이 돼서 두 개를 빼내면 그 다음에 여기는 결론적으로 0.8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는 0.1이고요. 그럼 소수점 계산에 의해서 얘하고 얘를 처리를 하면은 8로 처리를 합시다. 이쪽 계산하면 30분 더하기 8 곱하기 7.5 곱하기 1.1. 그럼 7.5 곱하기 1.1만 해볼까요? 7.5, 1.1, 5 이렇게 될 거고, 소수점 2개 8.25 이렇게 될 거고, 여기다 8을 곱할 거니까 바로 48이 16도 0 해서 2가 올라가고 8, 8에 64, 66. 그럼 이거의 총 계산은 66분이 주어질 겁니다. 그렇다면 총 걸린 시간은 96분으로 볼 수 있고요. 얘는 시간 단위로 계산하면 1시간 36분. 객관식 문제니까 정답은 몇 번? 4번에 해당하겠네요. 4번이 1시간 36분입니다. 이렇게 문제를 풀어낼 수 있어요. 자, 이런 문제는 문제를 잘 읽고 해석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읽고 분석해내는 것부터 연습을 하세요.